안녕하세요. 학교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 그 학부모와 소통을 잘하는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음, 이제 학교 현장에서 굉장히 그 학부모와의 소통의 문제로 해서 굉장히 큰 어려움이 많이 있다. 또 심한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큰 좌절감을 느끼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학부모의 그런 그 소통을 잘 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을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는 그 학부모의 그 관점에서 적극적으로 경청을 하는 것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학부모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듣는 것인데요. 이 듣기를 할 때 학부모의 관점에서, 어, 뭐, 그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부모 입장에서 어, 어, 학부모와 같이 대화를 하면서 학부모의 입장이 돼서 어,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어, 대부분의 그런 그 어떤 그, 어, 학부모의 그런 소통의 어떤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것들의 그 팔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그런 그 듣는 과정들이 어떤 잘 이해가, 아, 어려움이 많고, 만약 이게 잘 되면은 굉장히 쉽게 의외로 잘 해결될 수 있는데, 그 방법이 그 관점 자체를, 어, 교사의 관점이 아니라 그, 어, 학, 그 학부모의 그 관점에서, 어, 듣는다면은 모든 것들이 잘 이해가 되고 또 수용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제 그런 것들을 에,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에, 그래서 학부모와의 그 이야기를 할 때는 그 중심을 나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학부모에게 두는 것이죠. 그래서 학부모의 중심을 두게 되면, 어, 학, 그 모든 판단을 그 학부모의 입장에서, 어, 어, 판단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내 의견이 있을 수 있어요. 어, 교사의 어떤 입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환경들, 학교의 어떤 그런 입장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 그 내 이야기를 하지 말고 그 학부모의 이야기를, 학부모가 지금 중심이기 때문에 학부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학부모를 중심에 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 학부모의 그런 그, 그 입장에 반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보다는 학부모의 입, 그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고 가급적 그런 나 우리 교사의 입장이라든가 학교의 입장을 이렇게 좀 차후로 어떤 미, 그 어, 미뤄두는 그런 그 전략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은 학부모가 느끼기에, 어, 어, 정말 이렇게 학교와 교사로부터 존중을 받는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 어떤 그 또 적극적인 그런 경청의 자세를 취했을 때 학부모의 대부분의 어떤 그런 문제는 어, 거의 해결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학부모가 원하는 게 바로 이제 그런 것이겠죠. 어떤 내용적인 부분보다는 어떤 방법적인 부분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또 학부모가 결국은 그런 교사나 또 학교의 그런 태도 이런 것들에 의해서 대부분의 문제가 해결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학부모와 대화를 하면서 소통을 하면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그 학부모의 그런 그 필요와 요구가 무엇인가를 에, 그걸 적극적으로 이렇게 에, 파악을 하면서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학부모가 원하는 것이 바로 이런 정도 선이다. 어, 뭐 관심을 더 가져달라는 것이냐, 아니면은 또 뭐 이를테면은 아주 어, 더 심하게는 학급을 교체를 원하고, 담임 교체를 원하고, 또 학생의 전학을 원한다든가 이런 것들이냐, 이렇게 또 학생들의 어떤 단순한 어떤 사과를 요구하는 수준이냐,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이제 그 이야기를 하면서 학부모의 필요와 요구가 무엇이냐라는 것들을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어떤 말미에 학부모와의 그 대화 소통 내용에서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정말 학부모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 학부모가 진정으로 말은 이렇게 하고 있지만 또 진정으로 어떤 이면적인 내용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학부모가, 그래서 학부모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을 어, 교사가 대신 그렇게 적극적으로 요런 뜻이지요. 요걸 원하, 요렇게 하면 되지요. 요렇게 적극적으로 학부모가 하고 싶은 말을 해버리는, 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학부모가 어, 정말 나를 충분하게 이해를 했구나, 또 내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충분하게 파악을 했구나, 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다리면은 또 잘 되겠구나라는 어떤 그런 신뢰감을 형성하는 것이 굉장히 마지막 단계에서 중요한데요. 그래서 어, 그 대화 중에 있었던 그런 학부모가 무엇을 원하는지 그런 것들을, 요구사항들을 파악을 한 다음에 그런 것들을 말미에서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줌으로 인해서 학, 그 학부모가 자신의 어떤 그런 그 이렇게 지금까지 쌓여있던 그런 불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충분하게 이렇게 그 대화 과정에서 이렇게 해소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미 단계에서는 그 학부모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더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교사가 하고, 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런 부분들은 좀, 좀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학교 나름대로 어떤 그런 할 수 있는 사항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학부모가 정말 그 학교에 대한 또 교사에 대한 신뢰감을 가지고 어, 이렇게 돌아갈 수 있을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생각보다 이렇게 학부모와의 그런 그 대화의 내용들은 굉장히 간단하고 생각, 생각보다는 뭐 크게 뭐 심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대화의 방법이라든가 대화의 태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학부모가 왔을 그런 대화의 과정에서 굉장히 그 어떤 민원의 소, 소지로 이렇게 커질 수 있는 그런 그 영향이기 때문에 어, 이런 접근으로 네 개 단계를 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학부모와의 그런 그 대화에서 소통을 잘하는 방법 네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무엇보다도 학부모의 그 관점에서 어, 이야기를 들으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학, 학, 대화의 내용에 있어서 학부모를 중심으로 둬라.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고 학교에서 입장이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이제 뒤로 미루는 거죠. 그래서 어, 학부모가 중심을 대서 학부모가 충분히 어떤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주, 주는 거죠. 그 자체만으로서도 굉장히 큰 어떤 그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또 학부모가 대화를 하면서 어떤 것들을 원하는지 그 원하는 것들을 파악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화 말미에는 그런 파악한 내용들을 학부모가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줌으로 해서 학부모가 오, 정말 내 이야기를 충분히 잘 들어주고 있고 잘 들어줬고 또 내가 원하는 것을 충분히 잘 알고 있구나. 그렇게 해서 학교에 대한 또 선생님에 대한 그런 신뢰감을 가지고 돌아가면서 이래서 정말 그 지금까지 어려웠던 그런 학부모 관계를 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 이후에도 한번 조금 더 여러 가지 학부모의 어떤 소통과 관련된 그런 사례들이나 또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에 대해서 동감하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응원하고 칭찬하는 그런 댓글들, 격려하는 그런 글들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앞으로도 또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